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하우 이원섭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주 재미있는 자리에 왔는데요. 아, 우리가 늘 아끼고 사랑하는 아, 임춘섭 옹의 아, 회갑잔치에 왔습니다. 에, 자, 이제 한번 들어가서 아, 그 잔치 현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는 하는데 미리 하기 때문에 잘했고 내 기회 전에 이정석 네 딸 내 딸 없이 다만 인간 작년에 인사받고 또 올해는 본인 인사받아 술 한 잔씩이라도 나눠 먹을래니.
자, 이 임춘섭 옹은 아, 저 육십 년 곡에 <laughs> 무진장이 있는 그 육십 년 곡에서 태어나서 전주와 광주 등에서 학업을 하고 이제 아, 군대 가서는 육군 하사로 제대를 하시고 이제 명지대에서 사진학을 아, 전공한 다음에 이 판에 들어와서 아, 공연 전반에 대한 아, 이 사진 작업을 계속해왔고요. 특히 우리 한국 아, 민간신앙, 이 무속이라고 보통 말하는데요. 민간신앙 또 무대 종목 여러 민속놀이, 탈놀이까지 모든 전반의 예술을 채록해 왔는데요.
내가 욕심 많은 대감이야.
옳시다.
내가 헌야 여기 몽주 대감님, 신경지선 대감님, 언하 대감님, 터 대감님, 출력 대감, 우사대가 여보 헌야 동해 바다고 서해 바다고 몽땅 다 갖다 놨구려.
네. 옳시다. 네, 그래요.
그래도 헌야 고맙지. 어, 헌야는 한갑잔치 잘 부러지게 차렸구려. 어냐 인간들 먹으니 좋고 받으니 좋고 먹으니 좋고 쓰니 좋네. 그럼 아유 그래도 전해전화 하니까 이렇게 한갑 차려주는 줄 알아라. 어, 이렇게 와서 들으면 얼마나 고마워. 복이지. 그럼 어냐 그냥 한 거리 문안에 구부리자 저기는 하는 줄 알았더니 오늘 그래도 하냐 아유 좋아. 그래도 좋다.
네.
좋다. 좋아. 정말 좋다고
아니야, 많아.
끝없는 질량을 부여. 시영님들 감식 많은 신령님들 잘 받고서 또한 건강하게 받는 걸 하자. 또냐 기다리던 정성이고 바라던 대정이라 오늘은 다 이번에 이 정성 받으시고 내 헌야 만두 개입해주고 지성 상복 내려준다. 걱정하지 마라. 이번에
그 자리에서 제일 나오면 돼요. 아니요, 자.
기다리던 정성이고 바라던 대접이니 오늘 명사실 받으시고 복사실 받으시고 안반사실 받으시고 속사실 받으시고라. 예, 헌양 앞다리 수박 뒷다리 호라 양지머리 고란주 금칼군 잡았는 듯이 금칼군 잡.
네, 이렇게 여탐굿에서 대감, 아, 텃대감, 그 독각대감까지 아주 복을 주는 그 대감 놀이까지 했는데요. 자, 여탐굿은 이게 한갑을 인생이 한 번 맞이하기도 어려운데 또 두 번까지 꿈꾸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한갑잔치 혼자 해 먹으면 안 되죠. <laughs> 이렇게 같이 에, 친구들과 자, 친한 사람들을 이렇게 같이 초청해서 이렇게 여탐굿을 하니까 아, 한갑이 더 빛나는군요.
내가 이따 전화할게.
무시오 이수란 땅을 박으시오. 이야는 수련 이오랑 오래 사라는 창세유랑 이해전고 뜻이오면은 천수만수를 얻으리라. 지화자.
아, 오늘 한갑을 맞이하신 이 임춘서봉, 아, 좀 오라시죠, 오라시죠, 이러세요. <laughs> 네, 이렇게 임춘성과 함께 네. 오늘 임춘성이 직접 우리가 이 여탐굿이 무엇인가, 그리고 한갑은 그냥 혼자 먹어서는 안 되는데 이 친한 친구들 이런 사람들을 초청해서 하기 위해서 한 것이죠. 이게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기획을 하셨습니까?
그냥 조상님들께 감사하는 마음, 그 다음에 이제까지 여기에 있던 사람들이 나를 살려줬고 우리를 나를 지켜줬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술 한잔 먹는 굿이지 먹자굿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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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그렇게 큰 뜻은 없었습니다.
<laughs> 아주 오늘 어, 그래도요, 어, 이거 혼자 다른 사람도 혼자 먹는데 이렇게 친구들 다 아는 어, 예술가 우리 보통 늘 친밀하게 교류하던 분들을 모시니까 그래도 기분 괜찮잖아요.
네.
어떻습니까?
굿이란 게 원래 제가 하는 굿은 신명, 신령님께 잘 보이는 것은 뭐 그래야 되겠지만은 사실 신령님들은 우리를 지켜주는 입장이지,
음, 음. <laughs> 음.
제일 무섭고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 사람입니다.
네, 네, 사람을 다 잘. <laughs>
그래서 그 우리나라의 우리의 굿판은 진정한 미덕은 나눔에 있지. 그래서 같이 좋은 음식이 있으면은 이 사실 이 음식이 전국에서 와가지고 가장 신선하고 가장 깨끗한 음식들이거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다 영양식이고, 그래서 그것을 같이 나누어 먹음으로써 그게 굿이지.
음, 음. 아하, 그렇죠.
진정한 굿은 잘 먹고 가면은 굿이 잘 된 것이고, 그저 갔더니 별 뭐, 뭐 먹을 것도 없고 뭐 저래 그러면은
네. 네. <laughs> 그렇죠. 이렇게 아주 어, 전국에서 보내준 싱싱하고 참 질 좋고 이런 에, 곡물들을 이렇게 같이 나눠서 먹으니까 참 즐겁습니다.
굿이 나.
자, 만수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잘 되시기를 빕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람 수연없고 구름도 수여 없는 수진이 날진이 해동천노랄매.
네, 이렇게 이 부까지 우리 국악인들이 이렇게 한마디씩 축하 공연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아름다운 축하 공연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백이십한 살이 되는 그날 임춘섭 옹의 두 번째 환갑잔치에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물러갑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임춘섭 옹이 아주 오래오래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같이 축원해 줍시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